근데 여기서 뭐냐면 내 심장박동수를 얼마나 잘 컨트롤하느냐가 이게 진짜 고수인 거야. 그래서 나는 옛날에 지는 게 이기는 거다라는 그 말의 뜻을 옛날에 그 사람도 아마 그걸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는 저걸 못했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직원을 쓰다 보면 무조건 옵니다.
음,
100명을 쓰고 하면 이게 무조건 오는데 여기서 이걸 얼마나 프로페셔널하게 대처를 하느냐가 내가 이제 좋은 경영자냐 아니냐가 이게 되는 거지.
음, 음,
최강을 만난 거지.
음,
최강을 만난 건데 그때 이거 내가 이거는 아마 이거는 방박 불가 얘기해 줄게.
음,
죽이고 싶지 그 최강 그 새끼. 응징하고 싶지.
음, 음,
작살내고 싶지. 원하는 대로 될 거야.
음.
어떻게? 어떻게?
다른 데 가서?
자연히.
어, 자연스럽게.
자연히 조질 거야. 자연히 조질 거라고.
응,
어? 자연히 조지게 돼 있어.
응,
조짐 무조건 당하게 돼 있어.
응,
왜냐? 밖에도 자연의 법칙으로 인간 사회에서 굴러간단 말이야.
응,
인간 사회에서 자연의 법칙으로 굴러가. 그러면 이거를 참는 거는 그 자연계에서는 사실 원치 않은 인간이야.
응,
이거를 이 쓰레기 직원을 보고 화가 나서 그 새끼를 갖다 망치로 <laughs> 까는 게 자연의 법칙이고 자연은 그걸 원한단 말이야.
응,
근데 돌연변이들이 있어.
응,
나 같은 돌연변이들 있잖아.
응, 응,
이걸 자연이 원하지가 않아. 그래서 이런 돌연변이들이 살짝 피해 있는 동안에 보통 사람들이 깔 거야.
응,
그래서 개같이 응징 당하게 돼 있어.
응, 응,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냥 오늘 그 운전 개촉같이 한 그 할머니 있잖아.
응, 응,
다른 데서 욕 먹다가 시비 붙어서 거기서 이제 막 멱살 잡고 막 지랄 나고 막 난단 말이야.
응, 응, 응.
어? 그걸 만약에 혹시 내가 길 가는데 그 할머니하고 또 다른 할아버지랑 싸워가지고 멱살 잡고 패대기 치고 하면 그걸 내가 만약에 보면 내 마음이 어떻겠어?
그럴 줄 알았다.
통쾌하겠지. 저 시비가 내가 아니야 다행이다.
응,
<laughs> 역시 역시 자연은 역시 자연의 법칙은.
어, 응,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막 그런 거에 막 열받고 막 뭐 우리 그 박부성이 와가지고 막 하고 막 뭐 옮기고 막 열받을 필요가 없어.
응, 응, 응,
어딘가 응징 당해. 누군가 해. 괜히 내 손에 피 묻혀서 좋을 게 뭐가 있어.
응,
다 좀 다 해주면 되지. 그냥 묻혀야 될 때가 있어.
응,
세상 살다 보면은 내 손에 피를 묻혀야 될 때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칼리를 잘해야 돼.
응,
그 판단을. 묻혀야 될 때 묻히고 피할 때는 피하고.
응,
근데 90%, 99%는 피하는 게 상책이야.
응.
진짜 나중에 한번 세월 지난 다음에 얘 어떻게 그렇게 되나 봐봐. 경찰 공무원 해가지고 행복하게 살 것 같아?
경찰 조직에서 응징당하고 다 하지. 난 잘 사는 꼴을 본 적이 없어. 다 잘 안 되더라.
음.
다 그냥 막 그렇게 막 지옥불같이 막 아우성하면서 살더라. 그래, 레카 구속도 자연의 법칙.
먀먀명명.
그렇게 되는 거야. 내가 왜 사실 막 레카 친구들이 막 친추 오고 막 보고 싶다고 하고 막 하는데 내가 왜 안 어울렸겠어.
음, 음, 음,
진짜 이럴 줄 알았거든. 그 기자도 결국은 그렇게 해서 잘 살 수가 없어. 그렇게 잘 안 된다니까. 그런 방식으로는 안 돼.
음,
훨씬 쉬운 게 열심히 해서 남들 도와주고 잘 되게 하는 게 그게 훨씬 쉬운 방법이야.
음. 먀먀명명형. 늘.